애들이 뭐 댓글로 이게 어 괜찮네 아니면 여기서 좀 오류가 있네 올리겠지.
일 번은 삼의 여섯 제곱이고 이 번은 삼이 두 개고 오가 세 개이기 때문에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고요.
야, 이거 봐. 요, 요 이렇게 되지. 구와 십이의 공배수, 공배수가 뭐였어? 삼십육.
이 번은 하나, 둘, 셋.
오 번 알려줘.
이가 세, 세 개이기 때문에 이게 세제곱 곱하기 삼이 두 개이기 때문에 삼의 제곱 곱하기
오 번은 이십일. 아니, 오 번은 야,
칠이 네 개이기 때문에 칠의 제곱이고요.
야 이거 먼저 알려줄게. 이거 구의 배수랑 십이의 배수잖아.
사 번은 오가 삼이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와 십이 공배수가 뭐가 있냐면 최소 공배수가 삼십 몇이야?
삼이 세제곱이고요.
삼십육이야.
오는 하나, 둘, 두 개이기 때문에
잠깐만. 삼십육이야. 그럼 얘는 이제 삼십육의 배수지. 가장 작으니까 얘는 삼십육이 되겠지.
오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있잖아.
이는 하나, 둘, 두 개이기 때문에 이의 제곱이고 칠은 하나이기 때문에 칠입니다.
얘네 둘은 얘랑 약분돼도 되잖아. 자연수니까. 그러면 얘는 커야지만 얘가 작지. 그러면 십삼과 이십육의 약수 중에 제일 큰 애가 뭐야?
일 번은 이거예요.
최대 공약수. 십사.
이 번,
그럼 얘는 제곱수가 됐지.
해.
얘는 제곱이 아니지.
이 번은 소수와 합성수의 개수를 구하는데 일의 약수는 일인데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데 일의 이의 약수는 일과 이, 삼의 약, 구의 약수는 일, 삼, 구, 십삼의 약수는 일, 십삼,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 이십칠의 약수는 일, 삼, 구, 이십일, 칠, 삼십삼의 약수는 일, 삼, 십일, 삼십삼, 사십칠의 약수는 일, 사십칠, 오십구의 약수는 일, 오십구.
필요한 게 뭐가 있냐? 삼이 필요하지. 얘도 제곱이 아니지. 칠이 필요하지. 그럼 제일 작은 건 이십일만 구하면 되지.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건 제일 작은 게 이십일이지. 이런 거 곱해도 돼. 실제로는 얘에다가 오의 제곱 곱해도 그대로. 근데 제일 작은 이가 이십일이야. 최소가. 어, 저거 풀었다고 똑같죠. 연락. 그래도 돼. 다른 영상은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것이므로 일, 이, 일, 십삼, 일, 사십칠, 일, 오십구가 있는 소수는 네 개이고 합성수는 약수가 세 개 이상이어야 하므로 일, 삼, 구, 일, 삼, 일, 십오, 일, 삼, 구, 이십칠, 일, 삼, 십일, 삼십삼을 가지고 있는 약수가 네 개이므로 합성수는 네 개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이게 답이 있고, 영상으로 찍어줘.
이거 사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하면
처음 다시 가.
이렇게 됩니다. 예, 소인수를 구하라라고 했잖아요. 소인수 그거 이게 이거의 그 약수를 그냥 구하면 돼요. 그런데 삼하고 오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일 번은 사십오의 그 소, 소인수를 구하라 그러는데 그럼 삼하고 오밖에 없잖아요. 그럼 삼하고 오예요. 그 다음에 백육십은 똑같이 하세요. 백육십 똑같이 하면 이, 팔십, 그 이, 막 사십, 막 이, 이거, 그, 그 나누세요. 이거, 네. 네, 나왔어요. 예. 여기서 소인수분해하면 이하고 오가 있잖아요. 이게 공통된 거라서 어차피 얘는 이게 갖다 버려요, 그냥. 이하고 오밖에 없잖아요. 얘 이하고 오예요. 백, 백구십팔은 예, 똑같이 하세요. 네. 제 구십구, 예, 삼, 삼십삼, 자, 삼, 일, 십일, 예. 여기는 십이, 아, 십일하고 이하고 삼. 자, 이, 삼, 십일. 자, 마지막이에요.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도 똑같이 하세요. 백팔십, 예, 백팔십, 예, 이, 구십, 와, 이, 사십오, 삼, 십오, 삼, 오. 얘도 이, 삼, 오. 얘는 그냥 갖다 지워버리세요. 이하고 삼하고 오가 나옵니다. 예, 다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최소 공약수 삼하고 오만 곱하면 되잖아.
겹친 거 삼 곱하기 오. 어, 그게
십오. 어, 자, 이거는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면 여기 삼이 있고 여기도 삼이 있고 여기 오가 있고 오가 있기 때문에 일 번의 최, 최대 공약수는 십오가 되고요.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은 여기 이가 들어가고 삼이 있고 오의 제곱을 곱해서 이 곱하기 삼, 육이고 오, 이십오이기 때문에 육 곱하기 이십오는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최소, 음, 최대 공약수는 나눠야 되는데요. 어? 이로 하면은요, 오십사, 오십, 이로 한번 더해서 이십칠, 삼십으로 해서,
사십오지, 사십오.
아니, 어, 맞아. 사십오, 삼으로 해서 구, 십오, 또 삼으로 나눠서 삼, 오로 하면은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해서 이, 사, 십이, 삼십육이고요. 최소 공배수는 이걸 다 곱해서 이, 사, 삼, 삼, 구, 구, 삼, 이십칠, 사, 사, 삼, 십이, 십이, 이십육, 이, 삼, 이십팔, 이십팔, 팔, 오는 팔, 오, 사십, 그렇기 때문에 사십, 오십, 오백사십이고요. 이거는 또 삼십육, 사십오, 육십일을 나눠서
왜 웃지 마. 팔십일이야, 팔십일.
육십일이야.
팔십일이야. 팔십, 팔십일.
팔십일이야.
움직여. 팔십일이야.
팔십일 삼으로 나눠서 이거는 십이, 이건 십오, 이거는 이십칠 해서 또 삼으로 나눠서 사, 오, 구로 하면은요, 우선 최소, 최대 공약수는 구고요. 최소 공배수는 삼, 삼, 팔, 사, 이십칠, 오는 칠, 삼십오, 오, 사, 그래서 구는 사십오, 이백사십오.
소리 잘 안 들려.
이 한 다음에 다시 나누기를 한 다음에 사십이 나오면 또 일이에요.
왜 안 눌려? 어, 눌렸다.
이십일 한 다음에 삼이 나오면 칠이에요. 이거는 없애버리고 삼하고 칠을 곱하면 이십일.
아, 허리야.
이게 답이에요.
아이, 왜 안 눌려?
자, 이거 약수를 모두 구하래요. 근데 약수를 구하려면 좀 어렵잖아. 이렇게 일일이 다 할 수 없잖아요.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공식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의 이 승, 예. 그러면 이렇게 표를 만드세요. 일, 이, 이의 이 승 뭡니까? 사죠. 예, 사. 여기 위에도 똑같이 써주세요. 일. 얘는 하나밖에 없죠. 그냥 십삼. 그리고 얘 곱해주세요. 이렇게 가로 더하기 세로. 예, 일, 십삼, 이, 이십육, 사, 사십이. 자, 여기 약수를 모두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일, 이, 사, 오십이.
뭔가 잘못됐네요.
예, 일, 이, 사, 십삼, 이십육, 오십이. 예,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자, 일, 이, 사, 십삼, 이십육, 오십이. 야, 마지막입니다. 이백이십오. 아, 씨. 이백이십오. 소인수분해 하세요. 이거랑, 아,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이거 아까 삼 번 방법이랑 똑같아요. 이백, 이백이십오. 이걸 소인수분해 하세요. 그럼 뭘로 돼요? 삼으로 되죠. 칠, 오, 삼, 이십오, 그다음 오, 오. 자, 그러면 삼의 이 승 곱하기 오의 이 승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다 지워버리세요. 자리가 없잖아요. 자, 이것도 똑같이 하세요. 일, 삼, 삼의 이 승 뭐예요? 삼 곱하기 삼, 구죠. 자, 그리고 일, 오, 오 곱하기 오 뭐예요? 이십오죠. 여기 똑같이 곱하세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하세요. 어, 일, 오, 이십오, 삼, 십오, 칠십오, 구, 사십오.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이십오 곱하기 구 뭡니까? 사십오. 이거, 이거 뭐예요? 십팔, 이, 이백이십오. 자, 그래서 일, 삼, 오, 막 구, 십오, 사십오, 이십오, 칠십오, 이백이십오가 나와요. 그래서 따라서 이거, 이거의 약수는 일, 삼, 오, 구, 십오, 이십오, 막 사십오, 칠십오, 그 다음에 이백이십오가 나옵니다.
점점 내려가죠?
그래서 따라서 아홉 개고요. 얘는 이거 이의 이 승 곱하기 십삼 뭐예요? 사 곱하기 십삼이죠. 이거 오십이에요.
계단이요.
오십이죠. 이것도 이렇게 그냥 구하면 돼요. 얘 끝났어요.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팔과 서로수인 개수를 구하려면 팔과 서로수인 팔과 서로수가 되려면 홀수여야 되므로 팔과 일부터 이십까지 중에서 짝수인 개수가 열 개예요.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십을 구하면 십이 돼요. 네, 따라서 팔과 서로수인 개수는 열 개예요. 열 개.
뭐야, 팔 번 누구야?
됐어.
자, 팔 번을 풀어볼 거예요. 팔 번은 두 수의 예, 이거잖아요. 그냥 예, 그냥, 그냥 최소 공교배수는 이거예요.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는 이거예요. 근데 자연수 A, B, C의 값을 구하래잖아요. 근데 각각 소수가 아니래요. 이, 삼은요. C는. 야, 그러면 구해봅시다. 예. 예, 이거 뭐예요? 최소 공배수 이거 이의 오, 어, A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예, C는 이의 이승 곱하기 삼의 B 곱하기 C. 예, 이거, 이거래요. 이의 이승 곱하기 삼. 일단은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봅시다. 예. 이거 그럼 뭐예요? A부터 써주세요. 그리고 B 써주세요. 그 다음 C 써주세요. 점점 찍으세요, 다. 예. A는 그겁니다. A는 예, 여기 삼이에요. 왜냐면 여기 예, 최대, 최대 공약수라고 그랬잖아요.
왜?
그러면 그거 어, 예, 삼이에요, 그냥.
어, 어떻게 삼이 나오죠?
자, 이거 묻지 마세요. 그다음 B는, B는 그거예요. B는 예, 이예요. 왜냐하면 이거 최소 공배수 할 때 삼의 이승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최대 공약수 삼이기 때문에 삼의 이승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예요. 그래서 C는 뭐겠어요? 예, 칠이에요. 왜냐하면 예, <coughs> 여기, 여기 갑자기 칠이 나오죠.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최소 공배수가. 근데 여기 칠 지금 없죠. 그래서 C는 칠이 나와요.
아,
예, 여기까지였어요.
어. 어.
야, 구 번 쉬워. 구 번 쉬워.
그럼 어떻게 구하는 거죠?
이거 구십육.
예, 여기 구 번 문제는 구십육과 백이십이랑 칠십이에 이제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요. 님들 다 최대 공약수 구할 줄 알죠? 이게 구 번 문제 한번 써봅시다. 자, 구십육이랑 백이십이랑 칠십이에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요. 예, 이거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 뭐예요? 이밖에 없어요.
이요.
그럼 사십팔, 육십, 삼십육. 그 다음에 또 이로 나누세요. 이십사, 삼십, 십팔. 오케이. 자, 이로 또 나누세요. 이, 십이, 십오, 구.
넌 안.
자, 그리고 여기 삼으로 나누세요. 사, 오, 삼. 야, 여기 최대 공약수를 구하래잖아요. 이거 다 곱해요. 최대 공약수. 이게 최소 공배수니까 이건 안 돼요. 이 가로만. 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뭐예요? 팔이잖아요. 팔 곱하기 삼 뭐예요? 예, 이십사예요. 답은 이십사.
시작.
n분의 이백칠십과 n분의 오백사가 모두 자연수가 되게 하려면 n이 이백칠십과 오백사의 약수여야 돼요. 어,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백칠십과 오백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 번은 이백칠십과 오백사 이로 나눠서 백삼십오, 이백오십이, 또 사, 삼으로 나눠가지고 사십오, 어, 팔십사. 또 이거는 삼으로 나눠서 십오와 이십팔. 이걸 곱하면 최대 공약수가 나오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은 십팔이 돼요. 따라서 가장 큰 수는 십팔이에요. 아, 다음도 나구나. 십이와 십육의 공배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일단 십이와 십육의 최대 공, 최, 최소 공배수를 구해요. 그럼 이, 육, 팔, 아, 왜 또 풀어줘, 씨. 이, 삼, 사. 이걸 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사는 사십팔이 돼요. 근데 사십팔의 배수를 구하면 사십팔, 구십육 이렇게 쭈루루 있는데 두 자릿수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십팔, 구십육 몇 개예요? 한 개, 두 개, 두 개예요. 답은 두 개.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예, 경민이는 배드민턴 동호회와 예, 독서 동호회를 그- 가입했대요. 야, 배드민턴 동호회는 예, 십팔 일, 독서 동호회는 예, 이십칠 일마다 정기 모임을 한다고 한대요. 오늘 두 모임에서 정기 모임이 있다고 할 때요. 처음으로 다시 두 동호회가 같은 날 정기 모임을 하게 되는 날을 며칠 후에, 후인지 구하라 그랬잖아요. 구해 봅시다. 예. 예, 십이 번 똑같이 쓰세요. 십팔 일이랑 이십칠 일 쓰세요. 예, 구해, 구하세요. 자, 구로 그냥 바로 할 수 있어요. 예, 최소 공배수 구하세요. 자, 구 곱하기 이, 십팔, 십팔 곱하기 삼, 오십사 일 후에 만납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시작.
일부터 백삼십까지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세 개인 개수를 구하려면 소수의 제곱이어야 되니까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이 있는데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오의 제곱, 십칠의 제곱, 십일의 제곱 구하면 사, 구, 이십오, 사십구, 백이십일이 나와요.
안 보여.
그래서 이건 다섯 개니까 답은 다섯 개인데 십삼도 소수긴 하지만 십삼의 제곱을 구하면 백육십구, 백삼십이 넘어버리기 때문에 십삼, 백육십구는 답이 아니고 다섯 개가 돼요. 사, 구, 이십오, 사십구, 백이십일. 네, 답은 다섯 개. 고!
십사 번은 두 분수 이십육과 십이분의 십삼을 얻은 것을 곱해도 항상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기하분수를 구하려고 한다. 일 번 주어진 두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각각 소인수 분해하시오. 구는 일단 이십육은 이 곱하기 십삼이고요. 구는 삼의 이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이, 이거 십삼이 안 나오니까 십이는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이고요. 그리고 이번은 오, 사, 이거는요, 이십육과 십삼의 공약수 분의 구와 십이의 공배수를 구해야 돼요. 이, 이거고요. 이거는요, 아주 장, 장기약분수는요, 이거와 이거의 최소 공, 최대 공약수는 십삼이기 때문에 십삼, 십삼이고요.
최대.
구와 십이의 최소 공배수는 삼십육이기 때문에 십삼분의 삼십육이에요.
끝났어요.
오케이.